현재 국내 텔레비전과 라디오 등 방송 광고는 한국방송광고공사가 독점적으로 광고 대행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불공정 거래 등으로 인해서 국내외 광고업체들로부터 심한 반발을 사는 등 광고공사의 존폐 여부를 이제는 진지하게 검토해야 한다는 여론이 높습니다. KDI 한국개발연구원이 발표한 광고산업의 문제점을 경제부 양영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방송광고공사는 세계적으로도 유례가 드문 국내 특유의 제도로서 지난 팔십일 년에 설립된 독점적인 방송광고 대행업체입니다. 한국개발연구원은 방송광고공사가 지난 십여 년간 국내 방송광고를 독점적으로 대행해왔기 때문에 경쟁 논리가 배제돼 광고산업 발전을 저해하는 결과를 초래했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광고 시장이 개방되면서 외국 광고업체로부터 불공정 거래 시비에 휘말리게 됨으로써 방송광고공사의 존폐 여부 등에 대한 재검토가 필요하게 됐다고 강조합니다.
방송광고공사가 그 지금 광고 대행 업무를 독점하고 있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종류의 그 가격 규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각종 비효율이 발생하고 있고, 그다음에 불공정 거래 행위의 어떤 구조적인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 차원에서는 이걸 지금 전반적으로 이런 규제 기능을 재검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방송광고는 방송 효과의 객관적인 측정과 정확한 시청률 조사 제도가 선행돼야 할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이를 근거로 시청률에 따라 광고료가 결정됨으로써 방송사와 광고주 간의 공정한 거래가 성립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국개발연구원은 방송 광고의 불공정 거래 시비 등을 없애고 광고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방송 광고 대행의 독점권을 인정하지 않는 방향으로 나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양영철입니다.